김명준의 News Fighter, 오늘 함께 하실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종근 시사평론가, 전예현 시사평론가, 박성배 변호사, 방송인 이담 아나운서, 그리고 박주희 변호사, 이렇게 다섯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아, 뉴스파이터가 막 시작한 지금도 전 세계가 지금 바삐 바삐 돌아가고 있는데요. 첫 번째 가볼 나라는 어딜까요? 이담 아나운서.
나라 밖 소식 전하기 전에 국내 소식부터 좀 알아보겠습니다.
오호, 네.
정말 유례없는 폭염 때문에 최근에 양산 쓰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그렇죠.
길거리를 다니다 보면 양산 쓰고 다니는 분들 많은데 뭐 거리에서 양산 쓰는 거 본인 자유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만약 여기서 양산을 쓴다면 어떨까요?
에?
이곳에서 양산을 쓴 사람이 있는데요. 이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영상으로 보시죠.
뭘까요? 어딜까요?
승객들로 붐비는 버스 안, 그런데 한 좌석 머리 받침대 위로 양산 하나가 펼쳐져 있죠.
어? 어머머?
옆 승객 머리에요. 양산 살의 끝 그 팁이 찔릴 듯 말 듯 하고요.
어머.
자칫하다간 조금 눈을 찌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머나.
달리는 버스 안에서 양산을 핀 승객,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니, 일단은 글쎄요, 박성배 변호사님, 요즘 하도 세상이 그놈의 뭐예요? 그 좋아요인가 받으려고 뭐 저런 걸 찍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상황 같지는 않고, 혹시 대중교통 안에서 양산을 펴면 뭐 벌금 해처한다, 혹시 그런 게 있습니까, 법규에?
그런 법규는 없습니다. 다만 운행을 방해할 경우에는 처벌하는 조항은 있는데 자신이 앉아있는 상황에서 양산을 펴서는 안 된다와 같이 구체적인 법령 자체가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아하. 어.
이 사진을 온라인에 공유한 작성자 누리꾼들에게 의견을 물어봅니다.
네.
일단 버스에서 아주머니가 양산을 쓰고 계시는데 이 창문으로 햇볕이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더위를 피하려는 것 같다.
네.
이 사안 생존 본능일까요? 공공매너가 문제일까요? 라고 누리꾼들에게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하하. 누리꾼들의 이 분이 의견을 여쭤본 이상 저희들도 갑자기 궁금해지잖아요. 박성배 변호사님, 이 사진을 접한 누리꾼 분들은 어떤 의견들을 내놓고 있을까요?
제 개인적으로는 공공매너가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예상보다 누리꾼들 의견이 양분되어 있었습니다.
에?
일부 누리꾼들은 차라리 손으로 창문을 가리시지 이기적이다, 옆 사람은 무슨 죄냐면서 매너는 지켜야 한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아하.
그런데 또 다른 누리꾼들은 옆 사람의 양해를 구하면 괜찮다, 자리 잘못 걸리면 햇볕 진짜 괴롭긴 하다면서 이해 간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아, 옆 사람이 양해를 해주면. 근데 저 양산이라는 게 아무리 작아도 뭔가 이게 이 원형이잖아요. 그러면 옆 사람도 그렇지만 앞, 뒤, 특히 앞 좌석은 그 뒤통수에 콕콕콕 찍힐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건 뭐 괜찮다, 양해를 해줬다를 떠나서 일단 예의도 공중도덕을 공중도덕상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가 하면 이번 또 이제 국내 소식 들었으니까 혹시 해외로 떠나볼까요? 박주희 변호사님.
네, 아프리카에서 출발을 해서 북극권으로 흘러간 소식이 있습니다.
어허.
대체 무슨 말인가 싶으실 텐데요.
네.
영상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코끼리부터 기린, 고릴라까지 아프리카 초원이나 열대우림에서 볼 법한 거대한 동물들이 눈 쌓인 빙하지대를 가로집니다.
어머. 어머머머.
그런데 어쩐 일인가 싶어서 자세히 보면요.
네.
이게 실제 동물이 아니라요.
네.
종이로 만든 실물 크기의 꼭두각시 동물 인형들입니다.
어머?
이 종이 인형들 왜 아프리카에서 북극권까지 대장정을 수행하고 있을까요?
와, 아니 언뜻 보니까 마치 그 옛날 개그 프로 빰빠야 막 막 그 뭐 동물들 막 움직이고 그런 줄 알았더니 저게 종이로 만든 인형이라고라고라고라 이종근 평론가님.
네, 그렇습니다. 라이언킹 뮤지컬을 보시면 저런 종이로 만든 인형을 배우들이 어, 들고 연기를 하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그런데 저건 연기는 아닙니다.
어허,
바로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알리려 어, 저렇게 무거운 인형을 들고 어, 추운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퍼포먼스를 벌리는 대규모 예술 프로젝트입니다.
네.
이만 킬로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오,
어, 사실 우리가 가뭄과 산불, 뭐 폭염, 폭우 매일같이 기후변화 이야기를 아마 입에 올리, 올리실 겁니다.
그렇죠.
지금 이 순간에도.
맞아요.
그래서 기후재난으로 서식지를 잃고 살 곳을 찾아 헤매는 야생 동물들의 모습을 예, 그대로 기후 난문 위기에 어, 그런 경각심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종이 인형으로 저렇게 만들어서 퍼포먼스를 벌이고 있는데 지난 사월에 콩고에서, 아프리카라 말씀하셨는데 아프리카 콩고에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 음, 네, 네.
그래서 스페인 마드리드, 영국 런던 등을 거쳐서 지난 일 일 노르웨이에 이제 도착해서 마무리를 지었다고 합니다.
와. 우리가 기후변화, 그 기후변화로 인한 재앙은요, 멀리서 찾을 필요 없어요. 가끔 뉴스파이터에서 그런 거 전해드리잖아요. 맹수, 뭐 호랑이나 사자나 특히 곰이 많이 출몰하는데 그게 민가로 많이 내려오는 이유가 뭐겠어요? 먹을 게 없어졌잖아요. 왜 먹을 게 없어졌어요? 산중에. 지금만큼 기후변화로 지금 이 생태계가 급변하고 있다는 그 방증이에요. 우리가 정말 무심코 버린 플라스틱 같은 게 전부 동물뿐 아니라 이제 인간에게 해를 끼치는 역습, 부메랑으로 돌아온다는 거 우리 꼭 명심 또 명심해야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이번 또 어느 나라로 가볼까요? 전혜연 평론가님.
네, 미국으로 가보겠습니다. 미국 조지아주의 한 가정집에 굉음이 들리면서 무언가가 뚝 떨어졌습니다.
네.
이 무언가는요, 아, 아마 김형준 앵커님 어린 시절 이걸 봤다면 굉장히 낭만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예.
하하, 지금, 지금도 어려요. 네.
<laughs> 어떤 면에서 보면 신비로울 수도 있는데, 글쎄요, 이 장면을 보면 좀 아찔하기도 할 겁니다.
네. 아하.
영상을 같이 보겠습니다.
뭘까요?
자, 자동차들이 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저 멀리 보세요. 뭔가 하얀 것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죠.
어.
하얗고 동그란 것이 빠른 속도로 떨어져서 가정집에 떨어졌습니다.
어.
떨어진 것은 우리가 말하는 별똥별.
어머.
어찌 생각하면 낭만적일 수도 있죠.
응.
그런데 이 별똥별 사실은 운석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아니, 운석이 떨어진 곳이 뭐 넓은 대지, 광활한 대지가 아니라 지금 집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지금 위험한 거 아니에요? 그 집에 사람은 없었어요, 박주 변호사님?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이 당시 상공에서 커다란 불덩이가 초당 일 킬로미터로 속도로 이동을 하다가 공중에서 폭발을 했고요. 이 과정에서 굉음과 함께 파편이 떨어진 건데요. 나중에 이 대학 연구팀이 이 파편을 조사해본 결과 이 운석은요, 지구보다 더 오래됐다라고 해요.
어머나.
약 사십오억 육천만 년 된 콘드라이트로 밝혀졌습니다.
아니, 우리가 가끔 이제 영화, 에스에프 영화나 그런 것도 이 우주와의 어떤 우주에서 재난 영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달에 뭐 운석이 지구를 향해 충돌하니까 우리가 뭐 전 세계 프로젝트가 뭐 가서 폭발시키고 하는데 그게 정말 영화 속만의 일은 아니에요. 진짜 실제로 일어날 수도 있다 생각하면 정말 아찔한데 제발 제발 그런 일 없이 무사히 지나가길 좀 기대를 해볼게요. 그런가 하면 또 아유 오늘 진짜 많은 데를 돌아다녀서 이담 아나운서 한국 찍고 아프리카 찍고 미국 찍고 또 이번 어디 가는 거예요?
이번엔 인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인도에 한 유명한 폭포가 있대요. 거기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논다고 하는데 거기서 물놀이를 즐기던 사람들이 갑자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허. 어머나?
뭔가 파티를 하는 건가? 갑자기 신나는 일이 벌어졌나 했는데 그게 아니라 어떤 불청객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어? 허허.
불청객 무엇이었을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네네.
물놀이를 즐기던 사람들이 갑자기 불이 나게 도망갑니다.
네?
서로 먼저 빠져나가겠다고 서두르다가 뒤로 넘어지기도 하죠. 혼비백산된 사람들 사이로 지나가는 얇고 기다란 무언가가 살짝 보입니다.
왜? 어머!
보이시죠?
어머머머!
폭포를 찾은 사람들을 소리 지르게 만든 저 불청객의 정체는 다름 아닌 뱀이었습니다.
어! 어머나 세상에, 아, 진짜 저가 이, 지금 이 비명 지르는 게 일부러 지른 게 아니라 아마 시청자분들 댁에서 뭐 드시다가 으악 소리 질렀을 것 같은데 진짜.
네, 그렇습니다. 아, 뱀이 나타났으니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네.
그런데 다행히도 다친 사람은 없었다고 하고요. 사실 제가 조금 전에 전해드렸던 기후변화, 이 이야, 이 이슈가 여기에도 적용이 됩니다.
와.
기후변화 등으로 인해서 야생동물의 서식지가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랬더니 뱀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 아.
뱀들도 이런 어, 자신의 서식지가 줄어드니까 사람과의 어떤 접촉이 많아지게 되는 거고, 이게 또 유명 관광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놀라게 되는 것이고요.
아. 세상에.
그래서 이 사실 이제 뱀과 같은 어떤 야생 어, 동물들이 출현, 출몰하는 곳에 이렇게 수영 가능한 구역을 따로 설정을 하고 또 안전관리원도 좀 많이 두고 야생동물 주의 표지판도 많이 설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저 뱀도 아마 경황이 없고 당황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뱀이 사냥을 하는 것도 뭔가 안정된 상황에서 사냥하는 거지 지금 사람들 오히려 지금 사람 보고 뱀이 기겁을 했을지도 몰라요. 제발 우리 환경 보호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저 영상 보면서 해봅니다. 오늘 근데 진짜 박성배 변호사 막 전 세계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는데 오늘 해외여행의 종착지는 어디예요 대체?
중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어허.
중국의 구이저우성의 한 고층 아파트에서 보고도 믿기 힘들 정도의 아찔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영상으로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네.
어린아이들이 베란다 밖 난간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팔에 힘이 빠질까 팔을 헛디딜까 보기만 해도 조마조마한데 이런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심지어 한 아이는 두 발을 완전히 떼고는 허공에서 두 다리를 벌려보기도 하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아이들이 난간에 매달려서 놀고 있는 이곳 아파트 십삼 층입니다.
아이고, 세상에. 지금 저 아이들은 뭐 팔에 힘 빠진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다리를 이렇게 내리게 내리다가 지금 막 매달리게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전현희 평론가님, 아이들이 저러고 있을 동안 부모들은 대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부모는?
네, 행정당국이 조사를 해보니까요. 다른 보호자가 지금 집에 없고 아버지는 또 출장 중인 이런 상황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촬영했던 촬영자가 당시 상황을 말한 거 보면 정말 아찔한 것이 저희 지금 아이들이 아니라 어른이라면 그나마 뭐 소리를 질러서 알려줄 텐데 만약에 누군가가 소리를 지른다면 아이들이 놀라서 정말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숨죽이고 있었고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 바로 관리사무소에 연락을 해서 경비원이 부모에게 연락을 했고 결국은 이제 경비원이 집으로 들어가서 아이들을 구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네. 아. 네.
그런데 저런 사례가 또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당국 그리고 아파트 운영위원회에서 신신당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절대 아이들을 혼자 집에 두지 말아라.
네.
두 번째로는 아이들이 베란다 쪽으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장치를 만들어 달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음.
제가 이 말씀 꼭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경우 베란다에 나가기 전에 창에 방충망을 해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방충망이 큰 힘이 없습니다.
네, 있죠. 아.
아이들이 기댔다가 방충망과 함께 떨어지는 사고가 예전에 있었죠.
맞아요. 그런 경우 있죠, 네.
어, 저 영상 보신 분들은 일단 저런 베란다 점검하셔야겠고 방충망에 아이들이 아무 생각 없이 기대지 않도록 주의를 한번 주셔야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박주희 변호사님 지금 저 영상 보니까 퍼뜩 드는 생각이 물론 중국의 일이긴 합니다만 우리나라에서 저런 비슷한 일이 일어나지 말란 법 없잖아요. 근데 당시에 저 집에 어른들이 없었다는 거예요. 아버지라는 사람은 출장 중이었고 그 외에 다른 보호자는 없었다. 글쎄 엄마라는, 엄마가 계셨는지 원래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보세요.
아버지가 출장이면 그걸로 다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보호자가 없던 상황에 아이들 저런 일을 맞이했어요. 혹시 우리나라에서 저런 일이 일어났다면 보호자에 대한 어떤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네, 우리나라였다면 아동복지법 위반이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에도 두 살 아이를 이 폭염에 아이를 두고 나간 엄마가 사실 최근에 검거가 됐잖아요.
그랬었죠. 네.
아이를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고 유기하거나 방임했을 때는 아동복지법상의 처벌을 받는데요. 처벌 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최대 오 년, 징역 오 년까지 선고가 될 수 있는 건데 이 아이들이 사고가 나지 않았으니까 다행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위험에 처해지게 부모가 놔뒀다라는 것 자체도 이 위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 부모들요, 아버지뿐만 아니라 출장 중이었던 아버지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정말로 소중하다는 거, 정말 다쳤으면 어쩔 뻔했어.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그런 장면이었어요. 앞으로는 정말 아이들 끔찍하게 사랑하기를 그런 조치를 좀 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시각이 여섯 시 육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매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에 방송되는 김명준의 뉴스파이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